십일월 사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의 말씀 오늘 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주의 일꾼 바나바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증거해 봅니다. 자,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즉 초대교회, 초대교회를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로 이렇게 불리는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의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굉장히 먼 거리예요. 수백 킬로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이 안디옥이라는 곳이 그 터키라고 하는 지역 제일 끝에 그 시리아와 경계에 있는데, 그 당시에는 거기가 다 로마죠. 로마 제국의 광대한 영토, 로마의 한 지역인데, 그 소식을 듣고 아, 드디어 이제 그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됐고 또 믿음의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를 거기에 보내냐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게 됩니다. 담임자로 보내는 것이죠. 자, 이 안디옥 교회가 여러분 어떤 건물을 자꾸 교회하니까 어떤 콘크리트 건물 아니면 뭐 벽돌 아니면 돌로 된 건물 이런 뭐 이런 거 생각하는데 천만에요. 이 안디옥 교회는 제가 한번 가봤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굴을 파서 만든 교회예요.
굴. 그 지역의 굴은 그렇게 뭐 화강암처럼 딱딱한 것이 아니라 어떤 도구를 이용하면 이렇게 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인데, 그러니까 들어가 봐야 거기 뭐 한, 뭐 한 백 명, 이백 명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미로를 만들어 놨어요. 예, 로마 군인들이 들어오면은 재빨리 조그만 길로, 사방의 길로, 어, 도망가고 피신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아직도, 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참 얼마나 이 초대교회의 이 성도들이 믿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면서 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았을까. 참 너무 보면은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이 사람들은 이렇게 아, 믿음을 갖고 그 믿음을 유지하려고 이렇게 애를 쓰고 살아가는데 우린 너무나도 좀 편안하구나. 너무나도 우리는 참 아, 편안한 삶 속에서 어떻게 보면은 좀 죄책감도 있고 또 주님께 대단히 미안한 마음도 갖게 됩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이렇게 하고 살아가는가? 겨우 우리가 주일 한번 예배드리고 나는 할 일 다 했다. 그런 모습 속에 혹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이십이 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자, 바나바가 이제 가게 됩니다. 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가 살펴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러 권하니 그랬습니다. 이 바나바는 은혜를 기뻐하는 사람이었다. 어떤 은혜요? 바나바는 여기까지도 복음이 전파됐고 여기에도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을 너무 기쁘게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다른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뭐 여러분과 상관이 없는, 뭐 우리 교회를 나오면 그나마 좀 기쁘겠지만 뭐 어느 교회를 갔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어요. 또 내가 아는 사람이 교회를 다니게 되었어요. 얼마나 기쁠까. 정말 잔치라도 벌려주고 싶고 너무 기뻐가지고 너무 좀 감사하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놀랍구나. 여러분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강하게 몰려올까요? 믿음은 믿는 거지 뭐. 뭐 교회 가나 보다. 뭐 우리 교회도 아닌데. 혹시 이런 마음 갖지 않을까요? 바나바는 그 은혜를 기뻐하는 사람이다. 사람들이 은혜를 입으면요, 사람들이 축복을 받으면요, 그저 내가 내일처럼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다는 거예요. 예? 우린 질투하고 속상해하고 누가 아파트 샀는데 내 건 하나도 안 올라오고 그 사람 거 올라오고 그러면 아, 속상해가지고 잠도 못 자잖아요. 우린 그런 모습이 아니고 은혜를 입으면은 기뻐할 수 있는 사람, 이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그랬어요. 심성이 착하고 믿음이 훌륭하다 그랬어요. 아주 마음이 착한 사람. 착하게 살면 당하고 착하게 살면 바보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아니에요. 잘못된 거죠. 사람 착해야죠. 선해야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공격 당하면은 그냥 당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은 그 착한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도 수도 없이 당하고 살았어요. 그죠? 욕하면 욕 먹고, 예? 십자가에 못 박으면 그대로 그냥 십자가에 박히고, 용서하여 주고, 누가 뭐래도 화 한번 내지 않았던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사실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착해야 돼요. 착한 것은 정말 모든 사람들이 착하면은 다 좋아해요. 예? 특별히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임한 후에 이 바나바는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자기의 밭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정도로 아주 착하고 선한 또 구제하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었다. 여러분, 이 바나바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이 경쟁사회고 세상이 독하고 에? 악해야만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것이고, 이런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은 세상을 여전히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여 주신다고는 사실이죠, 여러분. 세 번째로 바나바는 인물을 알아보고 귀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면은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자, 여러분, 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그 회심을 했고 이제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을 하게 되고 복음을 증거하게 되지만은, 그러나 지금 이때까지만 해도 사울은 사람들이 믿어주질 않은 거예요. 사람들이 저 사람은 악한 사람, 그리스도들 다 잡아갔던 사람, 그리고 지금도 수작 부리고 있는 것이야. 우리를 잡아들이기 위해서 좀 위장하고 있는 것이야. 그리스도인인 척하고 있는 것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상대를 해주지 않은 거예요. 그 바울, 사울이 좀 일거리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그래서 사울이 어디에 가 있냐면 다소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가서 그냥 초야에 묻혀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상대도 해주지 않고 알아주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냥 사울이 다소라고 하는 곳에 가서 시골에 그냥 살고 처박혀 있는 거죠. 그때에 사울을 알아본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였다. 예? 그래서 바나바를 데리고 옵니다. 아니, 사울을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사울을 데리고 안디옥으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를 위해서 사울을 초청해서 거기서 함께 목회를 하게 됩니다. 일 년 동안 열심으로 성경을 가르치고 복음을 가르치고 그리고 세계 선교의 꿈을 갖게 하고, 그래서 일 년 동안 정말로 오늘날로 말하면 아주 제자훈련, 철저히 제자훈련할 정도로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에서 목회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때에 사울을 인재로, 목회자로 등용을 시켜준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였다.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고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을 그때에 오직 바나바만큼은 사울을 데리고 와서 함께 목회하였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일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진행되어질 일은 바로 바나바와 사울이 세계 복음을 위해서 이제 유럽으로 선교 여행을 떠나고 가는 곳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온 유럽과 미국과 한국 여기에까지 이 복음이 이어지게 하는 초석을 다지게 되었다. 예? 그 일을 바나바가 앞장섰다는 것이에요. 열심으로 이 안디옥 교회에서 교인들을 가르치고 또 열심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보고 뭐라 그러냐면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스도인. 오늘 말하면 기독교인, 크리스찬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즉 예수쟁이다. 저 사람들은 예수밖에 모르는 사람, 예수와 똑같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야. 그게 뭐냐면 그리스도인. 이때의 사람들이 이런 별명을 지어줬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열심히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고 믿음 생활하고 정말 목숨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러한 삶. 이 사람들이 뭐예요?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주의 일꾼 바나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 변하였습니다. 한 사람이 이렇게 놀랍게 변할 수 있어요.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간 결단해 보십시오. 하나님, 그 한 사람이 바로 내가 되겠습니다. 내가 되겠습니다. 내가 가겠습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세워주시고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찬양은 정결한 마음 주소서. 귀한 은혜 나누시길 바랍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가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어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오늘 이 아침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이렇게 또 새로운 하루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하나님께서 열게 하여 주셔서 새로운 아침, 새로운 세상을 오늘도 맛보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일꾼 바나바처럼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기뻐하는 사람, 그리고 심성이 착하고 믿음이 훌륭한 사람, 그리고 사람을 알아보고 귀하게 사용할 줄 아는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 믿음의 사람, 이런 훌륭한 사람이 되어 우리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것이, 가장 즐거운 것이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직장 다니고 사업하고 그리고 가정에서 살림을 하고 학교를 다니고 저희가 이렇게 오늘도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돌아올 수 있는 우리들의 하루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 맡깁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